힘들어도 다시 일어날 수 있다. 4050 구체적인 강력 멘탈 잡기. 첫째, 아침형 인간이 되어야 한다. 둘째, 나의 정확한 빚을 알고 모든 정책을 이용해 빚을 빨리 갚는 계획을 짠다. 예를 들어 회생. 셋째, 조금씩이라도 운동을 한다. 넷째, 아주 소액 아르바이트라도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를 꾸준히 한다. 다섯째, 안 좋은 생각이 들 때는 가족을 무조건 생각한다. 여섯째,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아이템을 꾸준히 메모하고 인맥을 소중히 유지한다. 일곱 번째, 지출을 최대한 줄인다. 여덟 번째, 표준 몸무게를 유지한다. 아홉 번째, 정확한 수면 시간을 지킨다. 열 번째, 우울증이 올 때는 최대한 돈이 안 들어가는 취미를 가진다. 11번째, 단 한 명이라도 소통할 수 있는 친구를 만든다. 12번째, 자산을 늘릴 수 있는 구체적인 소액 계획을 짠다. 단돈 10만 원이라도. 13번째, 남들이 부러운 생각이 들 때는 장기하 노래를 듣는다. 부럽지가 않아. 14번째, 대중교통을 즐겨라. 최대한 걸어다니고 차를 사는 순간 또 똑같아진다. 15번째, 밥을 먹는 비용을 아껴라. 하루 두 끼면 충분하다. 16번째, 담배는 비싸다. 끊어야 한다. 무조건. 17번째, 술은 남이 사주는 술만 먹어라. 18번째, 동생들은 만나지 말고 나보다 위를 만나야 한다. 19번째, 커피는 무료 쿠폰으로만 이용해야 한다. 20번째, 핸드폰은 알뜰폰으로 해야 한다. 무조건. 나도 그러고 있다. 충분하다. 알뜰폰 통화 깨톡 다 된다. 21번째, 옷은 자주 빨고 깨끗하게 입어야 한다. 그래도 옷은 중요하다. 싼 옷을 여러 개 자주 갈아입어라. 22번째, 항상 거울을 봐라. 힘든 생각이 많이 들 텐데 웃는 연습을 계속해야 한다. 23번째, 표준어를 사용하고 쌍욕을 줄여라. 24번째, 선크림은 항상 바르고 헤어스타일은 항상 단정하게 힘들수록 그래야 한다. 25번째, 긍정적인 생각이 힘들겠지만 어쩔 수 없다. 과감하게 허무맹랑하게 좋은 생각만 해라. 26번째, 복수심이 들고 뒤통수가 생각나겠지만 감정 조절을 해라. 사고치는 순간 끝이다. 27번째, 뉴스를 꾸준히 보고 나와 관련된 뉴스를 봐라. 도움받을 수 있는 나라 정책. 28번째, 그래도 일주일에 하루는 무조건 쉬어라. 종일 잠만 자더라도 쉬어야 한다. 29번째, 늙었다 생각하지 말고 트렌드는 계속 읽어야 한다. 30번째, 쓸데없는 말을 줄여야 한다. 나도 그게 제일 힘들었다. 31번째, 청소를 생활화해야 한다. 특히 본인 방 본인이 일하는 곳 힘들지만 해야 한다. 벌받는 기분으로.
32번째, 힘들다는 이야기가 당연히 나오겠지만 입 밖으로 최대한 꺼내지 마라. 33번째, 긴급 생계지원 자금이 있다. 동사무소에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34번째, 힘든 순간일수록 아무 일이나 하지 말고 그래도 그 안에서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관련된 일을 해야 한다. 35번째, 노가다 및 배달만 한다고 답이 있는 건 아니다. 본인이 조금이라도 잘할 수 있는 일을 해라. 36번째, 어차피 죽을 때는 다 똑같다. 이런 생각을 해라. 남들 시선 신경 쓰면 살 수 없다. 37번째, 돈이 안 드는 일이면서 수익 창출할 수 있는 거는 무조건 해라. 38번째, 서점에 걸어가서 공짜 독서를 즐겨라. 나도 잘 못하는 거지만 힘이 된다. 39번째, 힘들수록 친절해라. 귀인은 분명히 있다. 어딘가에 이거는 확실하다. 40번째, 남의 흉을 절대 보지 마라. 돌아온다 분명하게. 41번째, 남의 이야기를 경청해라. 42번째, 동전 모으는 습관을 유지해라. 급할 때 꼭 필요하다. 43번째, 제일 싼 보험이라도 본인 관련된 병력보험은 무조건 소액이라도 넣어라. 꼭 중요하다. 가족에게 피해를 안 주려면. 44번째, 스트레칭을 하루에 한 번이라도 꼭 해라. 4050은 무조건 해야 한다. 45번째, 근육량이 떨어지면 안 된다. 팔굽혀펴기를 조금이라도 해라. 46번째, 냄새에 신경 써라. 나이 먹을수록 절대 냄새가 나면 안 된다. 중요하다. 47번째, 안 쓰는 물건은 전부 다 당근에 단돈 1,000원이라도 팔아라. 우리는 안 쓰는 물건이 찾아보면 너무 많다. 48번째, 최대한 현금을 모아라. 카드는 쓰지 말고. 49번째, 종교는 자유인데 돈이 안 드는 종교는 믿어도 좋다. 50번째, 나의 단점을 인정하고 항상 고맙다 미안하다를 생활화해라. 힘들수록 내 주장은 더 안 먹힌다. 51번째, 나도 과거가 계속 생각나지만 과거 미련 무조건 버려야 한다. 일도 도움 안 된다. 52번째, 가슴에 손을 얹고 나에게 피해되는 인맥 무조건 끊어라. 53번째, 힘들지만 인간미 있는 모습은 계속 키워나가야 한다. 54번째, 최대한 성공한 사람 옆에 있어라. 핑계대는 사람 옆은 안 된다. 55번째, 거짓말이 없는 사람을 옆에 두어야 한다. 56번째, 나라에서 하는 건강검진은 꾸준히 받아야 한다. 57번째, 의료실비가 있으면 좋다. 병원 가자마자 환급받는 게 최고다. 밀리면 귀찮아서 안 하게 된다. 58번째, 정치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무조건 우리 삶에 필요하다. 59번째, 돈을 소액이라도 빌릴 수 있는 상황이 올 것이다. 그러나 무조건 정확한 날짜에 갚아야 한다. 60번째, 명절이 제일 힘들 건데 이것은 나도 힘듭니다.
61번째, 흰머리는 동네 제일싼 아줌마 미용실 가면 좋다. 잘하고 싸고 이쁘다.